그럼 당신은 그, 이 성인 오락실에 입문하게 된 계기가 뭐고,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노?
음. 제일 처음에.
어. 이걸 어떻게 알았어? 당신이 남포동에 게임하러 갔어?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아니야, 난 가본 적 없어. 제일 처음에 제대하자마자 제가 알바를 했거든요.
응,
제가 구사학번이거든요. 참고로. 구사학번. 그러니까 저는 구사학번인데 대학교 이 학년 일 학기까지 하다가 군대를 갔거든요.
응,
그래서 제가 구호 군번입니다. 구십오 년 군번인데 제가 구십칠 년 십이월 달에 제대를 했어요. 구십칠 년 십이월 달에.
응.
그래가지고 구십팔 년부터 바로 복학을 하기까지, 그때는 겨울방학이니까 시간이 남지 않습니까?
한 두세 달?
그렇지, 그 정도 시간 남지.
어, 어.
그래갖고 제가 알바를 했거든요. 알바. 그러니까 좀 뭐 말씀드리면 저는
뭐, 알바 천국 뭐 이런 거 보고,
뭐 금수저는 아닌데 하여튼 우리 집이 좀 못 살진 않았거든요. 근데도 그냥 뭐 알바하고 싶더라고요. 아니 그때는 알바 천국 있었나 없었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냥 지나가다가 토곡에, 그때는 토곡에 그게 무슨 게임장이었냐면 청소년 게임장, 비디오 게임.
그럼 뭐 어떻게 알고 알바, 알바를? 어, 응,
그러니까 우리는 백 원짜리 넣고 뽀글뽀글 이런 걸 비디오 게임이라 하거든요. 비디오 게임장이었는데 안에 들어가면 커튼 치놓고 들어가면 그때 당시 세븐랜드를 들러놨어.
응,
세븐랜드 비리비리비리 올가 빠라바라바 십자 세븐 나오고 하는 세븐랜드, 세븐랜드.
응. 과일 모양하고 막 나온 거.
그렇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야마토 바다 나오기 훨씬 전.
어,
그러니까 세븐랜드. 그러니까 그때는 그거를 돈을 만 원을 주면 그 코인을 삼만 원을 찍어줘.
응,
그러면 그 삼만 점 동안 점수가 오만 점이 넘고 십만 점이 넘잖아.
응, 응, 응.
그러면 뭐 인형 주고 점수에 따라 뭐 여자들 팬티, 팬티 세트도 있고.
아, 펠트도 줘?
어, 그러니까 좋은 건 아니지. 그러고 뭐 학용품 세트, 뭐 자, 애들 장난감 그런 거 경품 쭉 넣어놓고 점수 맞춰가 경품 주는 경품 게임장으로 시작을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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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토국에 경품 게임장이 있었는데 그거 그냥 게임하러 갔는데 직원 구한다 이거예요.
아, 거기에?
그렇지. 그러니까 난 백 원짜리 오라가 뽀글뽀글 하러 갔는데 뽀글뽀글하고 구슬치기 하고 하는데 일반 성인 구슬치기 말고 그냥 이런 거 팍팍 튕구는 거 있다 이가.
어, 음, 음. 어, 그냥, 그러니까 우리 뭐, 갤러그하고 이런 그런 오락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고 뭐, 뭐 이거 뭐, 뭐, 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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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뭐 하여튼 막 그, 그렇지.
띠띠띠리리리리, 테트리스.
그런 것처럼. 어.
어,
그런데 직원 구한다 그래. 아, 그러고 또 생각난다. 알라 나오면 뭐, come on baby 이런 거 나오면 딱 두드리고 하는, 어쨌든 이거, 이거.
몰라. 어,
그때만 해도 펌프, 펌프 유행해도 펌프, 어, 펌프하고.
아, 펌프 있었고. 음,
그리고 놀러 갔다가 직원 구한다 길래 토고기 우리 집에서 짜들 얼마 안 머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차는 있었거든요. 하여튼 그때만 해도 뭐 대학생 치고 차가 있는 우리 때만 해도 배, 별로 없었는데, 그러니까 차가 있었으니까, 아, 차로 왔다 갔다 집에서 하면 십 분 거리밖에 안 되니까, 그 알았다.
아, 뭐, 그 넘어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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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내요 알바할게.
단순하게 그냥 알바 그냥 모집한다고.
그렇지. 알바하러 가서. 그러니까 그거는 돈 내고 돈 묵기 게임장은 아니죠.
어, 음, 음,
돈 내고 경품 따가는 게임장이었거든. 그러니까 비디오 게임장에 알바를 구하는 게 아니고 그 커텐친 안에 세븐랜드에, 그렇지.
음. 아.
한마디로 성인 오락길에 성인 오락기 하는데 알바를 구했던 거야.
그럼 당신은 알고 간 게 아니야. 그냥 단순하게 그냥 놀러 갔다가, 음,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꼬마로 입문을 한 거지. 그게 이제 부장도 부장님 있었고. 지금 따지면 그 양반이 부장이었지. 어.
그러니까 과장 그런 건 없었고 부장 하나에 내 같은 알바하고 여자 직원 하나 있었고, 내 그러니까 여자 직원은 원래 있었고 남자 직원 하나에 내가 이제 들어간 거야.
음, 음,
근데 그때는 월급을 줬거든요. 일당을 안 줬고. 그러니까 성인 오락실 개념은 아니었지 완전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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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계는 성인 오락기였는데 경품을 줬으니까 시내처럼 돈 인형 안에다 돈 넣어놓고 삼십만 원 모아 이런 게 아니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오락실에 대해서 이제 일을 하기 시작했어. 근데 그거는 그냥 난 오락실에 대해서 알바만 했을 뿐이야.
음,
근데 그 게임장의 실사장이 석회장님이라고 창원분인데 하여튼 그 양반이 또 대단한 양반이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 하여튼 그렇지.
창원에서는,
그 석회장님하고 알게 되고 그러다고 나는 이제 학생이니까 복학을 했죠. 그래 다시 이제 복학을 해 학교 다니면서 그 이거보다 조금 더 넘어가면 고등학교 때 제가 해운대 고등학교를 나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 때만 해도 지금처럼 해운대 고등학교가 머리 좋은 아들 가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인문계 중에 우린 뺑뺑이였거든요.
음.
난 사실 해운대 고등학교 걸렸을 때 억수 짜증나서. 왜?
왜 멀었어?
아니 우리 집에서 그래 해운대 고등학교 멀거든.
음.
차라리 저 똥촌고등학교나 남일고등학교, 저 대형고등학교 이런 게 내한테 가까웠단 말이야. 광안리에서 우리 집 광안리니까.
근데 왜 거기가 걸렸대?
그건 모르 재수 없으니까 그거 걸렸겠지.
아, 뺑뺑이니까.
그러니까 인문계는 인문계들 중에 우리 때만 해도 공고 상고는 자기가 지원하는 학교로 갔는데 인문계는 인문계들 중에 뺑뺑이로 갔었거든.
음, 음, 음,
그 어쨌든 우리 형님 같은 경우는 부산고등학교 갔다. 그죠? 진짜 초량 넘어가고 부산고등학교까지.
음, 음.
여튼 그 해운대고등학교로 갔는데 제 때는 머리 좋아 간 거 아니었습니다. 근데도 이제 아무래도 지역이 해운대고 하다 보니까 좀 별나잖아요.
바닷가 근처라.
바닷가 자체고 이제 도시 자체가, 그러니까 도심 자체가.
음, 음.
그러다가 이제 내가 이제 그분을 그때 당시에 나도 이제 좀 말고 이제 우리 어 우리 이 엘 엘 제이 와이 지금 이제 오래 들어가 계시는, 예, 그 형님을 이제 그때 만나게 된 거예요.
석회장을 알았어, 그때 당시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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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도 그때 고등학교 때 나도 고등학생들 그렇잖아요.
음,
그래도 내가 낸데 그랬는데 내가 그래도 학교 다닐 때 반장하고 잘 나갔었습니다.
음.
예.
뭐, 여튼, 음, 음, 음,
아 그래요. 내, 내 자랑하면 안 된다. <laughs> 여튼 그래가지고 그런 끼는 좀 있었는데 그러고 그냥 학교 대학교 다니면서 그 뒤로는 알바를 안 했거든요.
음. 복학하고,
안 하고 학교 졸업하기 전에 이제 제가 케이티엔지 담배공사를 입사를 했었어요.
음. 그러면 알바한 기간은 얼마 안 되는 한 두세 달.
얼마 안 되지. 그렇지.
그게 첫 입문이네, 그거 한 게.
그렇지. 그러니까 오락실에 대해서는 단지 맛, 맛보는 게 다지. 맛만 보고 그냥 단순히 알바해서 그러고 내가 와 오락실 하면 돈 많이 벌겠다 이런 생각 한 적도 없었고, 나는 이제 그냥 뭐 한 달 월급만 받으면 고맙습니다 하고 뭐 손님들 커피 갖다 주고 재떨이 치워주고 쓸고 닦고 그거밖에 안 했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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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이구요.
아니 알바니까 맞잖아.
음,
근데 이제 스물다섯, 그때 내 몇 살이었노? 군대 제대하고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짜리였는데.
음,
예. 아니다, 스물한 세네 살 됐네. 여튼 하여튼 그래가지고 학교 졸업하고 담배공사 다니면서 담배공사를 딱 들어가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그 선배님이 시내, 시내에 우리 공화국에 계시니까 공화국에 한 번씩 다니면서 시, 일 심부름 해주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심부름이라 얘기할게요.
음,
심부름 해주고 일 도와드리면서 이제 그 형님한테 좀 이 금전적 혜택을 많이 받습니다.
음,
그 참 어찌 보면 그 형님은 진짜 참 일을 부린 만큼 밑에 식구들한테 많이 잘 내라줬죠.
음, 음,
근데 요즘은 그런 거 없잖아요. 전부 다 개시래기들 내라주나 지 혼자 닦아마시하고 아들한테 일만 시키고 그 뭐 아들이 받, 받나. 그러니까 자꾸 시간 지나고 나면 상투 따이고 또 이거에 대해서는 또 뭐 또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다음에 얘기하고, 음,
여튼 그래 흘러가는데, 그러다가 내가 이제 어느 순간 생각을 하니까 돈을 더 벌고 싶었어요. 저는 돈을 진짜 돈을 많이 벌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다니는 케이티엔지가 결코 일이 힘들거나 뭐 월급이 연봉으로 따지면 작은 수준은 아니었거든. 그때만 해도 주 오 일 붐이 일었단 말이야.
음,
그때만 해도 전부 다 토요일 오전 근무까지 다 해서, 나도 처음에 담배공사 입사했을 때 토요일 날 근무했거든, 오전 근무.
음, 음,
근데 주 오 일 근무가 있는 분위기였거든요. 그러면 뭐든지 금융이 제일 먼저 주 오 일 들어가야 되잖아요.
음,
근데 우리가 은행보다도 담배공사가 먼저 주 오 일을 시작했어. 그러니까 회사는 진짜 좋았어요.
음,
거짓말 아니고 평일 때 가면 열두 시, 한 시 되면 내 당신한테 얘기했다 이가. 우리 일 다 마치면 그 앞에 허름한 대형 사동의 목욕탕에 지점장부터 다 모인다. 목욕 다 하고 밥 한 그릇씩 먹고 족구 한 게임 차고 두세 시 되면 집에 다 간다.
음.
그러면 나는 항상 시내 가가지고 뭐 예를 들어갖고 뭐 그리 심부름도 해주고 하면서, 그때 내가 이제 당시 뭘 느꼈냐면 그 선배한테 물어봤습니다.
뭐, 심부름도 좀 하고, 음, 음,
한참 선배인데 뭐 하면 돈 제일 많이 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내가 알아보고 그 선배가 말씀해 주신 게 오락실 하면 돈 많이 번다 이러더라고요. 그때는 남포동에는 돈 내고 돈 묻기를 시작을 했었으니까 오락실을 개변조를 해가지고 세븐랜드 가지고 로얄 포카 투, 로얄 포카 투 한참 돌릴 때입니다.
오, 음, 음,
그때 로얄 포카 투. 예. 그래가지고 그러면 나도 오락실을 해봐야겠다. 이제 좀 그런, 근데 그게 쉽게 말하면 아무나 차릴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나도 이제 계속 공화국 다니면서 일 배우고 자리 다지고 이제 선배들하고 이제 생활하면서 그렇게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음,
예. 어떻게 보면 그래가지고 이제 시작을 한 거지. 그러면서 회사 다니면서 계속 제가 일을 했어요.
음.
그때 이 선배 말고 또 다른 진짜 제가 감히 말씀, 제가 아는 겁니다. 제가 아는 게 전부 다는 아닐 수 있어요.
지존.
야, 맞잖아. 내가 아는 게 전부 다는 아닐 수 있어.
어, 어, 그래.
그러니까 내가 아는 바 중에 우리나라 그래도 오락실계의 다섯 손가락에 아는 드는 한 분이 거기서 이미 구두방부터 십오 년 전부터 자리를 잡고 계신 선배가 있었습니다.
넘버원. 음,
그러니까 저한테는 완전히 오락실에서는 롤 모델이겠죠.
음,
제가 그분 가게에 얘기해가지고 내 일당 안 줘도 된다. 그때 이제 여기는 일당을 지급했었으니까 이미.
음, 음,
그래 내 일 좀 배우게 해도 그래갖고 하루에 한 번을 가든 회사 일 마치고 이틀에 한 번을 가든 일주일에 한 번을 가든 한 달에 한 번을 가든 거기서부터 내가 부장까지 일을 전부 다 겪으면서 다 배웠어요.
음, 음.
어, 다 배웠어요.
아, 어,
그게 몇 년이 걸리는 동안. 다 배우고 나서 이제는 나는 이제 저 그거 해, 그래 해도 되겠다.
차려도 되겠다. 음,
그래가지고 부모님한테 도움 좀 받고, 도움 좀 받고, 거짓말 아니고 다 담배공사 하면 내 할 말 많다.
음,
이게 어쨌든 공기업이고 담배 자체가 갑당 단가 지금 사천오백 원에 칩시다.
음.
담배 제조 원가 칠백 원, 팔백 원도 안 해요. 전부 다 세금이잖아요. 국민들 세금이잖아요.
세금이지.
담배 한 보름은 자체 바로 현품이잖아요.
음.
진짜,
어쨌든 당신 버는 돈하고 부모님, 부모님한테 돈 받은 돈하고 그거 두 개로 차린 거야.
음, 발에 차이는 게 담배 보루였으니까. 어, 어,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제 차리는데 막상 차리보니까 이 년 동안 피가 말랐어요.
음.
이 년 동안.
어,
진짜 이 년 난 피가 마른다는 느낌을 그때 내 인생 살면서 진짜 이십 대 후반에 처음 느꼈어요.
어, 어. 그러면 이 년 동안은 가게 한 개였어?
땅이 한 개였지. 한 개를 시작해서 공화국에서 한 개를 시작했어요.
어.
예.
어쨌든 공화국에서 시작한 것만 해도 대단하다.
해도 굉장히 큰 거였지. 우리 업으로 따지면, 예.
음, 음.
세도 엄청나게 비쌌고, 예.
그걸, 그걸 갖다 이 년을 버틴 거고, 한마디로.
그게 어떻게 보면 뭐든지 예를 들어 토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나는 이 게임을 축으로 잡겠다 하잖아요.
어, 음,
그게 저한테는 축입니다. 아직까지도 있고, 그 처음에 내가 제일 처음에 시작한 가게를 계속 그 하나로.
음, 음.
근데 물론 간판하고 명의는 수십 번 바뀌었죠. 예, 수십 번 바뀌었죠.
아.
예.
일단 그 토대는 그게 있었고, 그걸 토대로 뭐, 불 맞으면 이름 바꾸고, 다른 간판 달고, 그걸 축으로 또 다른 가게 또 생기고, 그럼 이 년 동안은 무조건 그 가게 하나였겠네.
그렇지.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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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내가 이걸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어, 어디 보면 참 힘들지만 초창기였고, 잘 버틴 거네, 어떻게 보면.
그 이 년 동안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장사가, 장사는 잘 되는데 남는 거는 없고, 왜?
뒤돌아봤을 때는. 음, 음,
여저 나가는 거 많지, 떼이는 거 많지, 올려줘야 될 돈 많지, 그러고 법적으로 쪼아들지.
아무래도, 음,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타깃이 잘 되겠다.
예. 그렇지.